안녕하세요. 저는 대학생 기자단의 장민서입니다. 오늘은 인천교통공사의 이룸센터를 방문했습니다. 이룸센터를 더 소개해 주실 총무인사팀의 박장우 대리님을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교통공사 총무인사팀 박장우입니다.
네, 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
네, 우선 이제 질문을 드릴 건데요. 인천교통공사의 이름은 어떤 공간인지 설명을 해주세요.
일단 이룸은 여기 지금 앉아 계신 카페 공간이랑 그다음에 저 건너편에 이제 회의실 3개소 이렇게 총 두 가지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. 일단 여기 카페는 이제 고객 접견실의 기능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화상회의실은 이제 총 회의실 3개소가 구성이 돼 있는데 필요에 따라서는 벽을 터서 이제 크게 하나의 회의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
아, 네. 그러면 이제 화상회의도 가능하다고 해주셨는데 거기에는 어떤 장비가 있는지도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아, 예. 거기 그 이제 화상회의실에는 TV가 두 대가 있는데요. 그 TV 두 대 중에 한 대에 이제 그 내장형 컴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내장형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제 화상회의 시스템을 돌리고 또 이제 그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이제 삼면 카메라를 통해서 이제 회의실을 비추면서 이제 화상회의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특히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랑 마이크가 같이 있어서 멀리 떨어져 있으셔도 원활하게 화상회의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.
아, 네. 그러면 이런 시스템 같은 부분에서 어떤 인천 시민분들이 이걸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도 설명을 해주세요.
아, 일단 그 부분은 정말 죄송하지만 아직은 이제 신청을 어떤 방식으로 받을지는 아직은 정해진 게 없고요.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신청 방법에 따라서 이제 시민분들이 접근하실 수 있는 접근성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도록 방법을 이제 강구 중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방법이 만들어지는 대로 인터넷 홈페이지에 이제 공지할 예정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 이 이룸센터에서 이룸이라는 뜻은 어떤 의미인가요?
일단 이룸이라는 말은 저희 그 내부 직원 공모를 통해서 이제 선정이 된 이름이고요. 그 이제 운현 중정비팀의 이동현 대리님이 이제 제출해주신 이름인데, 이제 이루다라는 말의 활용형 명사라고 하고요. 이제 이 공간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룸이라고 선정했습니다.
아, 네, 되게 좋은 의미를 <laughs> 담고 있네요. 그러면 인천교통공사에서 이룸을 만들게 된 어떤 계기는 무엇일까요?
일단은 사실 원칙적으로 저희 인천교통공사 이 본사 공간은 보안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외부인들은 출입이 안 되시는데요. 그럼에도 일단은 저희가 지하철 교통공사다 보니까 이제 고객분들과의 소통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번에 고객 접견실을 새로 만들게 되었고, 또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비대면 업무의 이제 필요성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그거를 현실적으로 이용하시기 어려운 뭐 외부 고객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협력업체 직원분들이 좀 이제 화상회의를 하실 수 있도록 또 이제 화상회의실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룸을 앞으로 이용하실 그런 인천 시민분들께 카메라 보시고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신가요?
아, <laughs> 이 공간을 구축하기 위해서 저희 이제 많은 직원들이 열심히 협력해서 노력을 했습니다. 이 곳을 구성, 인테리어를 해주신 건축팀이나 아니면 여기 이제 인터넷 설치를 해주신 저희 스마트 정보팀, 그리고 여기 다 이제 산뜻하게 조명공사 해주신 전기팀, 그리고 이제 저희 총무인사팀까지 이제 고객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고 또 이제 많이 고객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저희 인천교통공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걸로 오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통해서 어떻게, 네, NG예요, 이거는. <laughs> 이름을 만들게
회의실은 말 그대로 이제 이용 이제 뭐 어려운 이제 뭐 NG 하겠습니다.
네네네.
<laughs>